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풍수 인테리어를 통해 아이의 집중력과 학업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가정의 금전운까지 함께 끌어올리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부모님들께 유익한 정보인데요. 우리 아이는 왜 이렇게 산만할까? 학원을 보내도 성과가 없어요. 이러한 고민들 혹시 방의 방향과 배치에서 비롯된 문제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 북향방이 공부방에 적합한 이유. 풍수학에서는 북쪽 방향이 집중력과 학습에 최적의 기운이 흐르는 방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북쪽이 가진 음적 에너지, 즉 차분하고 정적인 성향 때문인데요. 이러한 기운은 아이의 심리를 안정시키고 산만함을 줄이며 자연스럽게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북향 공간은 불필요한 학원비 지출, 효율성 없는 반복 학습을 줄여주는 기운으로 가정 내 금전 운의 흐름까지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침대의 배치는 학업운과 생기운에 직결됩니다. 아이 침대의 배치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침대는 방의 동쪽 혹은 남쪽에 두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며 머리 방향 또한 동쪽 또는 남쪽으로 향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배치는 단순한 방향 문제가 아닙니다. 동쪽은 해가 떠오르는 방향으로 새로운 시작과 생명력을 의미하고 남쪽은 에너지의 확산과 성장, 성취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방향으로 수면을 취하는 것은 아이의 신체 리듬을 조절하고 학습 의욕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북쪽 방의 기운을 조화롭게 만드는 인테리어 요소. 북쪽은 음기가 강한 만큼 균형을 맞추기 위한 양기의 보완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한 인테리어 포인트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바닥은 카펫보다는 밝은 나뭇결의 플로링을 추천합니다. 나무는 성장을 상징하는 오행의 목에 해당하며 밝은 톤은 공간 전체에 활기를 부여합니다. 벽지와 천장은 화이트, 크림색, 연분홍 계열의 흡음성 소재를 사용합니다. 이는 시각적 안정감뿐만 아니라 소리의 울림을 줄여주어 집중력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창문은 작게 가능한 한방 중앙을 피해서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빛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에너지가 산란되므로 창문 커튼은 벽지와 유사한 색상으로 맞춰 시각적 통일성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러한 구성이 북쪽의 음기를 부드럽게 중화시켜 차분하면서도 효율적인 학습 공간을 완성합니다. 사. 가구 배치와 공간 분할 원칙. 공간의 활용도 중요합니다.
풍수에서는 공간에도 역할과 방향성이 있다고 봅니다. 북쪽 또는 서쪽 정적인 기운이 강함으로 공부 공간으로 배치. 동쪽 또는 남쪽 활동적인 기운이 흐름으로 놀이 공간으로 활용. 이처럼 기운의 흐름을 고려하여 공간을 나누면 아이는 자연스럽게 필요한 활동에 집중할 수 있는 습관을 형성하게 됩니다. 책상, 책장, 옷장 등 주요 가구는 밝은 색상의 나무 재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재료는 공간에 자연 에너지를 불어넣고 심리적으로도 편안함을 유도합니다. 오. 패브릭 선택 시 주의사항. 패브릭은 공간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침대 커버와 커튼은 따뜻한 색조를 선택하시고 남자아이는 체크무늬, 여자아이는 꽃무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커튼과 침구 모두에 문양이 들어가면 기운이 과도하게 분산되어 금전운이 정체될 수 있으니 한쪽은 무늬, 다른 한쪽은 단색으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통해 단순히 예쁜 방 꾸미기가 아닌 아이의 학습 능력 향상과 가정의 경제적 안정까지 고려한 실용적 풍수 인테리어를 이해하셨을 겁니다. 여러 부모님들이 효율적인 자녀 교육 환경을 고민하시는 만큼 이러한 공간 설계는 학습성과 뿐 아니라 가족 전체의 운기 상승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늘 풍요롭고 조화로운 가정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